네, 안녕하세요. 테이블 키오스크 그것이 알고 싶다. 오늘은 테이블 키오스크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제주도에서 정말 텐동 hot place인 오일삼 텐동에 와 있습니다. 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어, 굉장히 잘생긴 사장님께서 계신데 사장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주도에 온 지 팔 년 차 돼 있고요. 지금 이제 텐동집을 이 년 정도 운영하고 있는 이정열 대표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아, 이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hot place가 됐어요, 텐동에.
네.
어, 어떤 노하우가 뭐 있을까요?
그러게요. 이 노하우라고 하기보다는요, 또 조금 젊, 젊은 이유로 좀 더 광고나 홍보나 이거 고객에 대한 이제 그 소리들을 많이 듣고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더니 어느 정도 손님들이 이제 반응해 주셔서 더 이제 잘 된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어, 종합해 보자면 약간 오픈 마인드로, 그죠?
네.
계속 개선에 개선에 개선을 거듭해서.
네, 네,
근데 이게 홍보만 잘한다고 해서 이게 손님들이 발걸음 해주시는 게 아니잖아요.
네,
그래서 맛도 그럴 테고, 그죠?
네, 그렇죠.
네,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혹시 자랑 한번 해보십시오.
네. 뭐 일단은 텐동 위주의 지금 저희 집인데 다른 메뉴를 집중하는 것보다는 텐동 하나만 이제 집중해서 한 열, 그 다른 곳하고 다르게 한 열세 가지, 열두 가지 정도의 메뉴가 이제 텐동이 되어 있고요. 육지나 다르게 뭐 한치텐동, 제주도에서 공수한 한치텐동부터 통돼지 바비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다양한 그 텐동을, 예, 메뉴를 만들어서 지금 손님들 제공하는 게 저희 가게가 좀 잘 되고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.
메뉴 개발을
예.
약간 지역의 특색에 맞게끔 이렇게 메뉴를 개발하신 거죠.
네, 예, 예. 네, 예, 예, 맞습니다. 예.
대단하십니다. 혹시 그 여기 이 업장에서 사용하고 계신 이 키, 키오스크가 온오더 맞나요?
네, 네, 맞습니다. 온오더입니다. 예.
얼마 정도 사용하셨죠?
지금 제가 사월 달에 이제 설치해서 이제 한 달 조금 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
한 달 정도 사용해 보시니까 뭐 달라, 그 전과 달라진 점이 가장 큰 게 뭐가 있을까요?
일단 제일 큰 거는 손님들이 그 손님들의 그 오더가 누락되지 않은 점.
음.
일단 손님들이 이제 잘 해갖고 누락되지 않고 잘 오더가 들어오는 점. 그리고 이제 저희 직원들이 어, 손님들 응대할 때 일단은 이제 메뉴가 다 나오기 때문에 직원들이 이제 손님들한테 뺏기는 시간이 없어서 좀 더 다른 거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점.
음.
그 점이 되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
제가 이, 어, 온오더를 사용하시는 많은 이 업주분들을 만났는데 그 부분이 자-, 가장 말씀 많이 하셨어요.
네. 네.
그죠? 예.
네.
당연히 그러면 이 그 홀을 서빙할 수 있는 그 직원을 한 명 좀 덜 쓰면서 약간, 약간 인력
네. 아니, 일단은 호-, 더 쓰기는 써요. 그냥 그 똑같이 인원을 쓰고 있는데 인력보다는 이제 손님들한테 더 집중할 수 있는 서비스를 더 집중할 수 있는 마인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. 인력은 줄이는 것보다는 일단 더 서비스를 할 수가 있어서 좀 더 더 손님들한테 다가갈 수 있, 있다는 점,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
예.
손님들에게 좀 더 다가가면서 제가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죠.
네, 네, 맞습니다.
어, 매출은 어떻습니까?
예.
어떻게 그 전과 비교했을 때?
매출은 그냥 뭐 그게 차이는 <laughs> 그거까지는 아, 이, 이거는 좋은 게 그 손님들이 그 항상 저희 가게 오면 원래 예전에 메뉴판 있을 때는 핸드폰을 보면서 항상 이렇게 저희 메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이제 확인, 확인하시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핸드폰을 절대 안 보시고 좀 더 더 빠르게 그래서 회전력이 이제 빨라지면 좀 더 더 좋으시, 매출이 더 올라가긴 할 것 같아요.
네. 아, 아, 아,
더 빨리 이제 주문이 들어오니까.
아.
네.
이제 한 달 정도 조금 더 사용하신 것 같은데, 말씀, 그렇습니다.
네.
이렇게 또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, 어, 막 이제 그 이걸 사용하기 전에는 사진을 직접 또 검색하셔서 보시면서 또 이제 주문하시고 나서도 또 이제 주문 나올 때까지 휴대폰을 보시던가, 예, 지루하실 수 있는데 여기 보면서 어, 사진 요런 게, 아, 요런 거구나, 요런 거구나 라고 보시면서 좀 더 재미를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까요?
네. 네, 맞습니다. 예. 네, 맞아요.
그죠?
예, 그쵸. 아무래도 그렇죠. 저희 메뉴가 뭐, 뭐 몇 가지가 있는지 이런 것도 다 보일 수가 있고, 다음에는 이거 먹어야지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면 이 사진으로 나온 게 너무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
아, 저도 이제 연어 텐동, 비토리 텐동 뭐 딱 보니까 굉장히 좀, 아, 이렇게 생긴 거구나, 이런 음식이구나 빨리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네.
혹시 뭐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이 오셔서 뭐 어려움 같은 건 없으실까요?
네. 아니요. 오히려 요즘에는 어, 오히려 제주도가 유행이 한 일 년씩 늦어요. 뭐 이런 거 시스템적이나 이런 게 좀 늦는데 오히려 그 어르신들분들도 위에서 다 이용하고 오셔서 그런지 오셔가지고 되게 아무런 그런 부담감 없이 편하게 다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.
예. 음.
아직까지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
아, 그렇군요. 아, 저는 예전에 그 제가 인천 사람인데 인천에 이- 어, 진짜요?
저도예요.
오, 반갑습니다.
저 인천 주안 사람이에요.
어우, 전, 전 만수동.
<laughs> 아, 예.
<laughs> 네, 그런데 그 인천에서 뭐 이제 맥주집을 갔을 때 이런 약간 이 다른 브랜드, 다른 업체 뭐 했을 때 스크롤이 약간 좀 늦는다거나 결제가 약간 오류가 뜬다거나 그런 게 있었어요.
네. 네. 음, 네. 네.
혹시 저희 온 오더기는 그런 게?
아직까지는 뭐 결제가 느리고 그런 거에 대한 거는 별로 없고요. 움직임이나 이런 게 다 좋고 그 반응 어, 오더가 뭐 오류된 적도 아직은 없습니다. 한 번도. 예.
와, 정말 온 오더기 잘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러면 이 온 오더기를 사용할까 말까 지금 굉장히 고민하시는 업주분들이 계세요.
예.
그래서 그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자면.
네. 일단 요즘 시대를 따라가야 되는 게 <laughs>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. 일단 손님들에게 좀 더 더 좋은 서비스를 위해서는 이 오노더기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쓰면서 지금 이제 하고 있습니다. 뭐 어느 정도의 부담되는 가격일 수도 있지만 그만한 값어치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용하셔도 충-, 뭐 후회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네.
그러면 들으셨죠? 저희 오일삼 텐동, 네, 핫플레이스, 텐동의 핫플레이스인 오일삼 텐동, 어, 대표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온 오더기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